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동태 이거 하고 나서 바로 시험 볼 거라서요. 어, 보시면 그 수동태는 목적어를 앞으로 나오고 be 피피 형태로 나오는 개념을 말하죠. 그래서 원래는 이제 King 세종이 만들었다, 한글을 만들었다라는 저런 능동태에서 한글은 만들어졌다 be 피피 by King 세종에 의해서 해가지고 한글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돼 있는데 밑에 있는 거에 시제적인 거를 봤을 때 뭐 조동사 요렇게 현재 동사에 am, are, is, 피피, was, were, 피피, 조, 조동사 be 피피라고 하거든요. will be 피피 뭐 이런 예를 들어서 movie는 next week에 will be released가 될 거다라는 식으로 저렇게 세 번째 예문에 들어가져 있죠. 그리고 이제 진행형 수동태를 뭐라고 하냐면 be being 피피라고 하거든. 그래서 am, are, is, were, was, were 하고 being 피피, be being 피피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바닥이 밀라에 의해서 청소가 되고 있는 중 이런 식으로 할 때 be being 피피. 현재 완료 했을 때 have been 피피라는 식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되었다라고 쓸 때는 have been 피피 형태로 쓰죠. 그래서 이렇게 넘겨도 되겠죠? 네. 자, 넘겨서 중요한 거 위주로 하나씩 보죠. 그래서 수동태의 기본적인 개념만, 개념 및 형태 같은 걸 보면은 어, 능동태나 수동태 같은 경우는 능동태는 이제 제이케이 롤링이 썼다는 거지. 해리포터 시리즈를. 근데 이거는 해리포터 시리즈가 써졌다. 제이케이 롤링에 의해서 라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무엇에 포, 초점, 제이케이 롤링을 먼저 말하고 싶은 건지 해리포터를 먼저 말하고 싶은 건지 그거에 따라서 써지는 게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be 피피 형태로 쓰시면 되고요. 그 by 플러스 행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행위자를 쓸 때는 이렇게 써줘요. 우리 팀이 누구에게 대패를 당했냐면은 by Germany 팀에게, 그러니까 지금 독일한테 대패를 당했다라고 독일을 써야 되는 거야. 이건 독일한테 쳤, 졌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be 피피 말고 get 피피라도 있거든요. 이건 약간 조금 나쁜 쪽으로 예상치 못했던 부정적인 일을 당했을 때는 I got hurt. hurt는 삼 단 변화가 hurt, hurt, hurt잖아요. 그래서 나는 상처를 입었다. In car accident에서 사- 상처를 입었다 <clears throat> 라고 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그렇다면 그 수동태를 쓸 때가 어떤 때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냐? 야, 에펠타워가 만들어진 게 포인트지 누가 만들었는지가 중요해? 에펠타워가 만들어진 게 포인트라는 거죠. 누군지 기억도 못할 거잖아. 에펠타워는 기억해도.
그쵸? 그러면 에펠타워가 언제 만들어졌냐면 in 천팔백팔십구 년에 누가 만들었는지 by 누구에 의해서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불분명하거나 중요하지 않거나 뭐 누군지 모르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당연하거나 굳이 밝힐 필요가 없을 때 그럴 때는 그냥 생략을 한다. 자, 이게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지금 별표 쳐놨죠. 수동태를 안 쓸 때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었잖아. 자, 두 가지 경우였죠. 첫 번째는 자동사일 때. 저기 지금 형광펜 써놨죠. 목적어가 없으므로 수동태를 쓸 수가 없다. 목적어를 맨 앞으로 넣는 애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미리 써놨는데 형광펜도 아, 없어가지고 좀 더 썼어. Appear, disappear, happen, occur, 발생하다, consist도 자동사 대표적인. 그래서 그는 갑자기 disappear, 사라졌잖아. 이거를 was disappeared 뭐 이런 식으로 써있으면 그냥 틀리다는 거죠. 그냥 틀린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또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사, 그 소유동사 안 된다 그랬잖아. 자동차는 가져진다 그에 의해서 이렇게 안 쓴다 그랬고 의, 그의 엄마는 닮아진다 소피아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엄마가 어떻게 닮아지는 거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resemble도 대표적으로 안 된다. 안 되는 동사들이 있는 거는 체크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때도 말했던 거랑 똑같이 동일합니다. 페이지 넘겨볼게요. 그렇다면 수동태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런 것도 어떻게 쓰는지. 진행형 수동태라는 식으로 들어갔을 때 진행형은 be ing지. 그럼 수동태는 be 피피죠. 이거 두 개 합쳐보세요. 그럼 be being 피피가 나와요. 그래서 많은 노력이 행해지고 있다. 이 한국에서의 교육 시스템을 개선하는데 많은 노력이 행해지고 있는 중이다. 해서 과거, 이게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중이다라고 해가지고 현재 진행 수동태로 쓴 거예요. 그래서 costume, 어, customer라고 들어가져 있는 고객은 도움을 받았었다라는 거겠죠? 도- 고객이 도움을 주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직원의 직원, 이 store의 직원에 의해서 이제 helped를 받았다. 그다음에 완료형 수동태는 have 피피랑 be 피피랑 합치면 have been 피피가 돼요. 이렇게 과거부터 지금까지라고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이 road는 has been closed라고 들어가면은 이제 어 closed가 되어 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문을 닫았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완료 수동태 밑에 조동사 be 피피라고 들어가 있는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왜 이렇게 느려? 밑에다가 하나 써둘게요. 첫 번째 그 예문에 A번에 must be repaired. 그냥 설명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나한테 얘기를 해보세요. 이게 must repair냐 아니면 must be repaired냐. 둘 다 된다니까? 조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이냐 조동사에 be 피피냐. 이게 왜 be repaired가 되는 거니? 대답해.
차가 수리당한.
차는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수리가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무조건 be 피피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자동차는 소리를 수리 지가 못해. 손 달리고 발 달려서 지가 하는 게 아니야. 수리가 되어야 한다 라는 뜻이니까 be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밑에 이 B번 예문도 똑같아. 이슈가 무조건 이 이슈가 discuss가 되어야 된다. 토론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has to be discussed가 되어야 한다. 조동사에 be 피피 형태가 들어가져 있는. 써야 할 때는 써야 된다는 거죠. 이 조동사에 be 피피를 붙인다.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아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어, to부정사랑 동명사도 be 피피가 가능해요. to부정사의 be 피피는 to be 피피, 동명사의 be 피피는 being 피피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수동태적인 부분에서 중요하다라고 봤을 때, 자, C번의 예문을 한번 보는 거야. I'm happy to be invited냐? I'm happy to invite냐? 둘 다 똑같아. 둘 다. 근데 여기서 뭐가 기쁘다는 거냐? 얘들아, 뭐가 기쁘다는 거야?
초대를 된 거. 초대를
내가 파티에 아, 초대된 게 행복하다라는 거야.
초대된 거.
초대를 하는 게, 어, 내가 너를 초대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그렇다면 나는 happy할 것 같아. To invite 목적어가 있어야겠지. 너를 초대하는 게 너무 행복해. 이렇게 해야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있으면은 be 피피가 아니랬잖아. 너를 초대하는 게 나 너무 행복하잖아. 그러면 to invite가 정답이고요. 이거 목적어가 없을 때는 나는 invited를 받아서 너무나 행복해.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돼요. 목적어의 유무로 해석하는 거지. 네 느낌으로 고르는 게 아니란 얘기. 뭔 말인지 알죠? 아, 마찬가지. B번 그럼 생각해봐. accept가 뜻이 뭐야?
수용한.
받다란 뜻이야. 그럼 지금 이거 왜 I hope to be accepted요? 이거 네가 설명해. 아, 누구 시킬까? 성현이가 말해. 성현, 이게 왜 to be accepted야?
되고 싶으니까.
뭐가? Accept가 뜻이 뭐라고요?
수용하다.
그래서
그래서 의대는 의대에 합격되고 싶으니까 to be를 써요.
자, 여러분, 여기에 그냥 accept 쓰면 뭐가 돼? 난 받고 싶네? 라는 뜻이에요. 내가 받고 싶네? 라는 뜻이잖아. 이거 지금 내가 받고 싶다는 거야? 받아들여지길 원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수동태가 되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느낌인 줄 아시겠죠? 자, 위에 것도 마찬가지. 내가 만약에 I want to pay 이렇게 써 있잖아? 그럼 나는 돈을 주고 싶네? 라는 뜻이에요. 그쵸? 근데 밑에 to be paid면 나는 돈을 더 많이 받고 싶다. 본인의 일에 당해서 더 많이 받고 싶다라는 뜻의 해석이 된다고. 수동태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밑에 거 그럼 동명사의 수동태도 한번 볼게요.
자, 동명사의 수동태도 being 피피라고 이제 ing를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쓴 것처럼 그는, 그녀는 즐긴다. treating, being treated 둘 중 하나. 자, 이거 해석이 뭐임? 대접하는 걸 즐긴다는 거야. 대접을 받는 걸 즐긴다는 거야. 마치 여왕처럼 대접받는 걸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지금 대접하는 걸 좋아한다는 게 아니야. 다음 마찬가지로 걔는 뭐가 너무나 피곤하냐면 질문하는 게, 자, 질문하는 게 피곤할 수도 있어. 근데 질문하는 건요, 사형식이에요. 아이오에게 디오를 물어보는 게 지겨워라고 하는 건데 여기 지금 목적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목적어 하나 빠진 거야. 그 말인즉슨 수동태란 얘기고요. 나는 똑같은 질문을 being asked 질문을 받는 게 너무 지겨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동태를 잘 골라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예요. 페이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해야 되는 수동태 하나씩 보죠. A번 목적어가 두 개일 때 다형식 수동태를 말하는 거죠. 이거 했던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 반복 안 함. 아이오가 맨 앞으로 오거나 디오가 맨 앞으로 오거나 두 가지의 정치 그 사- 수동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대신 형광펜 쳐놨죠? 직접 목적어가 나갔을 때는 전치사를 넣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외울 때 지읒 지읒으로 외우라고 했잖아요. 직접이 나가면 전치사를 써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invitation이 will be sent 보내질 거야. To you 너에게 보내질 거야. 라는 식으로. Picture는 was shown 보여질 거야. To me 나에게. This house는 was bought 팔릴 거야. For him 그를 위해서. 자, 지금 이거를 지금 옆에 여기 써 있는데 여기 명박씨 girlfriend, 엠비씨 girlfriend예요. 요거 음, buy나 make나 cook이나 choose 같은 거는 무조건 직접 목적어만 맨 앞에 가능하다. 간접 목적어 쓰면 내용이 이상해진다고 내가 딸들은 요리가 되다 스파게티 by my mother 이렇게 안 쓴다고 했잖아. 스파게티는 요리가 된다 for daughter들을 위해서 by 이렇게 쓴다고 했죠. 자, 지금 이것도 그는 팔렸어. 아니겠죠? 네. 그러니까 집이 팔렸어. For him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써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있는 오형식 수동태는 그러면 어떻게 쓰냐? 제가 지금 동그라미를 어디다가 다 써놨냐면은 mayor, mayor, mayor 그대로 뭐, 아, 뭐, 뭐, popular, popular 그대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그대로 쓴다에다가만 동그라미 다 쳤거든요. 다 그냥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ing, ing, pp, pp 이런 식으로 그냥 형용사, 형용사 그냥 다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근데 뭐만 뭐로 좀 주의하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은 동사 원형은 to부정사로 내려오는 걸 잊지 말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 예문 그대로 나와 있어요. 사람들은 봤다. 그녀가 enter the building 하는 거. 그러면 그녀는 was seen, 목격이 되었다. entering the building. entering은 entering으로 내려와도 되는데 enter는 to enter로, 즉 원형에서는 to부정사로 꼭 변형을 시켜줘야 된다고 제가 지금 이미 형광펜 쳐놨죠? 네. 그래서 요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동사구의 수동태일 때는 어떻게 쓰나요? 제가 이거 동사구일 때는 그냥 아예 하나로 보라 그랬잖아. 지금 노란색 형광펜 쳐놨음. 그냥 하나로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뭐 take care of면 그 take care of를 다 써 있어야 된다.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 예문을 만약에 본다 그러면 B번에 look down on은 며- 무시하다, 멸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작가는 처음에는 무시를 당했다. by 누구에 의해서? critics는 이제 걔네들이야. 그 비평가들. 비평가들에 의해서 무시를 처음에 당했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was looked down on 이렇게 다 써 있어야 된다. Baseball 야구 게임은 비 때문에 취소가 되었다. Was called off 이런 식으로 be 피피 형태가 들어가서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세트 건드리지 않는다. 그 하나 세트로 가는 거야. 하나도 빼지 않게 보시면 돼요. 페이지 넘겨서 마지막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다양한 수동태일 때 내가 전치사 by 말고 다른 전치사 쓴다고 내가 표에 있는 거 같이 외워줬잖아? 많이 나오는 거. 한 번만 훑어보면서 갈게요. Be satisfied with, be worried about, be surprised at, be interested in, 뭐로 구성이 되다, be composed of, be known to, be known for, be known as, 누구누구에게, 뭐뭐로서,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거 지금 전치사마다 해석이 다르다고 알려줬음. G-Dragon은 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이런 걸로 내가 지금 예문 만들어줬었어. 그래서 요 밑에 있는 것들. By 외에도 이런 여러 가지 전치사들을 쓴다라고 참고하라고 했고 같이 봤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요거 만드는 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지금 시험 볼 거야. 이거 아, 형광펜 다시 지우고 갈게요. 보시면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 첫 번째 이 문장부터 시작을 해요. 사람 아, 열리면 할게요. 세 번째부터 People say that절. 사람들은 말한다. That 스트레스는 두통을 야기한다고. 자, 그럼 that절이라고 사람들이 말한다는 거야. 자, 이거를 that절은 is said 말해진다. by people에 의해서. That절이라고 말해진다. 근데 by people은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that절 대가리 너무 길죠? 그러면 it is said that절. That절이라고 알려져 있다. 이렇게 쓴다고. 스트레스가 두통을 야기한다고 알려져 있다. 자, 저걸 다시 한번 바꾸는 요, 요게 중요하다고 그랬다. 스트레스를 맨 앞으로 빼. 스트레스는 is said, 말해진다. 그리고 동사를 to부정사로 cause를 to cause. 그래서 스트레스는 말해진다. to cause headache를 야기시킨다고 말해진다. 요렇게 네 가지의 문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까지 꼭 알아놔야 된다고 해서 같이 만들어줬다. 네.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하나 해주시고, 자, 주의할 점은 요거. 서로 시제 다를 때. 야, 그럼 내가 이거 물어볼 거야. 선생님, 바깥에가 여기 뭐라고 생각이 든다. 자동차가 훔쳐졌다고 생각이 든다는 거잖아. 바깥에는 현재고 안에가 was라고 과거라고 만약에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이거를 바꿀 때 자동차는 뭐라고 생각이 드냐면 to have been, have 피피를 쓴다고 그러는 거예요. To have been. have 피피는 먼저 시제라니까? 그럼 여기서 물어보겠어. 자동차가 훔쳐진 게 먼저야? 그렇게 생각이 든다는 게 먼저야? 훔쳐졌다고 여기가 먼저라니까? have 피피가 무조건 먼저라고. 훔쳐졌다고 지금 생각이 든다. 지금. 지금 생각이 든다. 이런 뜻이에요. 어, 훔쳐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어. 괜찮아? have 피피가 있으면 먼저 시제. 그래서 요거 잊지 않게 바로 기억하시고 가시면 되고요. 약간의 그 예외적인 게 있어요. 그 밑에 보시면 물론 그 능동태인데 수동태로 해석이 된다라고 지금 밑에 아마 좀 나와 있을 거거든요. 너무 느려. 나 미쳐버려. 자, 지금 보시면은 그 책, 어, 책, sell. 책이 못 팔잖아. 책이 못 팔잖아. 책은 팔리는 거잖아. 근데 가끔 돼요. sell이 그냥 팔리다라는 의미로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책은 여전히 is sold well 이렇게 써 있어도 되지만 저 sell이라고 써 있어도 괜찮고요. 마찬가지 peel, peel은 벗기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어, 저게 되나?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리가 된 토마토가 벗겨진다. 쉽게 벗겨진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혹시 안 이상해요? need는 원래 to부정사 뒤에 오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ing가 왔죠. need에 ing가 오면은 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룸은 뭐가 필요하다? painting이 필요하다. painting을 하는 건 아니잖아. 이, 이 룸이. painting이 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need 다음에 ing는 원래 나눠요. 근데 ing가 오면 수동태적 해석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몇 개 약간 예외적인 애들이 있긴 하다. 요, 요거 몇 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한 번씩 봤고요. 지금 훑어볼 수 있는 시간 삼 분 정도 드려볼게요. 수업도 해야 돼서. 빨리 가겠습니다.
그럼 근데 오늘 그럼 listening도 하나요?
네, 할 게 많아요. 빨리 하세요.
네.